안녕하세요, 여러분. 카MVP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 형 기아 봉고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모델은 한국의 상용차 시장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봉고의 최신 버전으로 디자인과 성능, 실내 구성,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026년 형 기아 봉고의 외관부터 이야기해볼게요. 이번 봉고는 전면부가 상당히 세련되고 공격적으로 바뀌었습니다. LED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이 적용되어 한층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그릴 디자인도 이전보다 더 입체적이고 강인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심플하면서도 단단한 느낌을 주며 특히 휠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어 좀 더 역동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후면부 역시 LED tail lamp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가시성이 높아졌고 테일게이트 디자인도 더욱 실용적으로 다듬어졌습니다. 전반적으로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세련미를 놓치지 않은 점이 이번 봉고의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2026년 형 봉고의 실내는 실용성과 편안함을 모두 잡았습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을 줄여주며 시트의 쿠션감과 소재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계기판은 디지털 클러스터로 바뀌었고 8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내비게이션과 스마트폰 연동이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또한 공조 시스템과 수납 공간도 상당히 실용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상용차를 운전하면서 필요한 모든 기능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넓어져서 작업용으로 사용하거나 추가 승객을 태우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년 형 기아 봉고는 2.5리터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이전 모델보다 출력과 연비가 개선되었습니다. 최대 출력은 약 133마력, 최대 토크는 26kgm로 무거운 짐을 싣고 달려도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또한 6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변속 충격이 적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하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1에서 리터당 12km로 동급 경쟁 모델 대비 우수한 편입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개선되어 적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느낄 수 있으며 회전 반경도 좁아져 도심 주행이나 골목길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브레이크 성능 역시 한층 개선되어 무거운 적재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멈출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를 살펴보면 2026년 형 기아 봉고는 국내 기준으로 약 2,300만 원에서 3천만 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선택하는 모델, 적재함 크기, 옵션 구성에 따라 가격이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가격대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특히 기아차의 탄탄한 AS 네트워크와 내구성을 감안하면 장기적인 유지 비용 측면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 형 기아 봉고는 디자인, 실내, 성능, 가격 모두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상용차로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인 차량으로 거듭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MVP였습니다. 감사합니다.